자, 그 다음에 각 수험장에서의 펜 표기 여부, 뭐 펜 어떻게 사용할 수 있나요? 이런 거 한번 볼게요. GSAT은 시험지 돌리는 것이 금지가 되어 있습니다. 어, 펜은 표기가 가능하지만 무슨 얘기냐? 시각적 사고를 푸실 때, 어, 이렇게 이제, 어, 비쓰리 용지에 이렇게 나올 거란 말이야. 그러면은 이거를 이렇게 푸시다가, 음, 이렇게 푸시다가 시각 영역 풀 때 푼다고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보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렇게 막 이렇게 보시거나 막 이렇게 뒷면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투가 투상도 보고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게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 요렇게 돌려가지고 푸는 거. 그 다음에 이렇게 뒷면 봐가지고 이렇게, 어, 투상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보시는 분들 있어요. 그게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딱 시험지를 펼쳤으면은 거기서 차라리 내 목을 이렇게 돌릴지언정 이거 돌리는 거는 금지를 시킨다라고 하네요. 그게 특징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에이치맷에서는 지금 공간 지각했을 때 불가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펜을, 어, 절대 점도 찍어서는 안 된다고 합니다. 눈으로만, 눈으로만 푸셔야 된다고 해요. 어, 눈으로만 푸셔야 되는 게 에이치맷 공간지각 능력이다. 그 다음에 lg way fit은 뭐 그런 거 제한이 별로 없이 그냥 잘 푸시면 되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케이?